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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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마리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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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! 선생님!
And her gold is not enough.
자, 상자 좀 꺼내볼까? 잠깐만. Costume 같은 거는 많이 나왔어요. 진짜 많이 나왔어요, costume. 전문가 백에서도 몇 개 나온 걸로 알고 있고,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학사모도 나왔고, 그 묘지도 나왔고, costume 제가 본 것만 해도 한 8가지, 9가지 최소 그 정도 나왔어요. 오, 바로 나왔다! 뭐야, 그럼 이 키는 아껴놔야. 어쩌지? 괜히 키를 두 개 만들었네? 홀랄랄랄랄랄랄랄. 오빠야, 오빠야, 이거 좀 리포지 해줘라, 오빠. 야! 마이너스 말고, 제발, 제발, 제발! 아씨. 야, 15 밑으로는 다 쓰레기잖아. 돈이 없어서 진짜 너 못한다, 이거. 와, 여태까지 내가 운이 없었던 건 이 순간을 위해서 그랬던 거였어. 시계 하나 남는 게 원투엔 안 돼. 야, 안 되겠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. 되겠다고 생각을 해야죠.
A few inches later.
아니야! 아! 저 길키파파 못하는 개놈의 새끼. 야, 안 되겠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. 되겠다고 생각을 해야죠. 어? 나 이거 99개 모아놨는데? 뭐야? 주변이 Variation deep below. 보스가 나온다는 뜻이야.
아하!
8시면 나올 텐데. 이렇게 경고만 나오고 안 나온 적도 많아. 빡치게.
Huh?
아, 씨부레.
Enemy spotted.
아, 잠깐만. 아, 꿀을 안 했다, 꿀. 으악! 얘들아, 봐주라!
어림없는 소리.
내가 포션을 안 먹었다, 얘들아. 35초만 봐주라! 봐주라, 제발! 안 돼, 닿을 수 없어! 35초만. 아, 제발. 4초만. 4초만. 아, 제발 낄끼빠빠만 안 나오면 될 것 같긴 한데. 아! 으악! 으아! 그거 있어서 그래, 그거. 거시기야. 일단 죽일 거 다 죽이더라도. 잠깐만. 으아! 아. 응. 응! 무적 판정이 캐리 좀 했네요. 가라! 낄끼빠빠만 안 만나면 돼, 이거. 그럼 어떻게든 할 수 있어, 이거.
와! 오씨! 이걸 피했다. 아, 점점 아픈데? 점점 아픈데? 우후! 아, 잠깐만. 아, 32초. 어허! <laughs> 어허! 어허! 씨! 어허, 씨! 달려줘! 어허! 자, 하트, 하트! 하트! 하트 먹어야 버틸 수 있어! 어디 갔어? 와! 하트를 먹어야 버틴다. 할 수 있다! 어접시 컷! 찌질했던 그 프레가 맞나. 박프레는 전설이다. 쿠크루쿠크. 어접쉑 효시. 우후! 우후! 에브리바디 댄스! 좋아요. <laughs> 아씨, 기차냐니. 야! 아, 기차 좀 웃겼다.